이제 왔냐? 왜 이렇게 맨날 늦어? 일주일 내내 야근이구만.
네. 아, 확 때려칠까 진짜. 네, 부장님. 아, 네, 네, 네. 네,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푹 쉬십시오. 네. 네, 네.
내일 나랑 어디 좀 가자.
어디요? 저 너무 피곤한데. 아, 네, 부장님. 네. 네, 네, 네. 네, 됩니다. 네, 일정 확인하겠습니다. 네, 네.
많이 힘드냐?
네, 뭐 막상 회사에 들어가 보니까 생각했던 거랑 많이 다르더라고요. 취업하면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삼십 년을 어떻게 다니셨어요?
나라가 왜 그런 시절이 없었겠냐. 그래도 너네들 때문에 견뎠지. 그렇게 견디고 견디다 보니 어느새 정년퇴직이더라. <laughs> 술 한잔 할까?
그래요.
자, 먹자. 어이구.
아버지. 아버지가 해주시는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어요, 진짜. 어, 빨리 드셔보세요.
그래. 자, 먹자.
뭐예요?
봐라.
어, 김치찌개네요? 여전히 맛있네요.
자, 직장 생활도 인간관계도 다 지나가게 돼 있더라. 너무 기견하다 보면 어느새 이 묵은지처럼 깊은 맛을 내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. 응? 마시자.
살면서 힘든 순간마다 깊고 깊었던 그 위로를 생각합니다.